같이 가시게.
어차피 가야 할 길인데 뭘 그리 서두릅니까?
니 대리운전 하나 소개시켜줄까?
닌 차도 없으면서 무슨 대리운전을 소개시킨다 그러노?
내일 내가 새로운 대리운전 하나 소개시켜줄게. 자자자자자. 그만 한잔 하자. 그래서 한 번 더? 어, 왔나? 그 앉아있어. 아유,
근데 여기서 무슨 대리를 부른단 말이고?
니는 모르는 소리 좀 하지 마라. 이거 어디고?
카지노.
그래, 카지노. 요 한번 봐봐. 저 테이블에 술병 있지? 이거 오면은 뭐 돈 땄다 하면은 술 마시고, 꼬르면 꼬랐다고 술 마시고, 그러면 집에 갈 때 대리 부르겠지.
어.
대리 불러 집에 가다가 기분 좋아가 돈 땄다고 막 팁도 주고 이런다니까.
그래?
그래. 막 이거 대부분 요 근처 사람들이고, 막 하루에 세 번 정도 왔다 갔다 하면은 한 십만 원 정도 될 끼야. 일도 편하지, 중간에 떼가는 것도 없지. 얼마나 좋노? 그러니까 니는 막 내가 시킨 대로 하면 된다. 알았지?
그래, 알겠다. 혁진아, 고맙다.
아, 이거 좀 앉아있으라.
어.
내 화장실 좀 갔다 올게.
어허, 남의 돈 다 따먹고 어디 가노? 안 깨지고.
아따, 화장실 가는 거 가지고 되게 뭐라 했었네. 아이고, 창준아, 일로 와봐.
왜?
내 화장실 갔다 올 테니까 네가 좀 몇 번 치고 있어라.
내가?
어, 아, 몇 번만 치고 있으면 된다.
몰라.
자, 이만큼은 꼬라도 된다.
알았다.
자, 새로운 분도 오셨는데 좋은 기운 받아서 잘 한번 해보이시다.
히든 진행하겠습니다.
이야, 이게 더 얼마고? 니 다 당기가.
어.
어이, 김사장. 어디서 이런 타짜를 데리고 왔노? 털겠네.
아이고, 마 타짜는 무슨 마 초짜구만. 이야, 아니 이게 더 얼마고? 이 차도 바꿨더만 역시 되는 놈은 된다니까. 자, 그러면은 이거 네 팁.
뭐 이리 많이 주노?
걔 안타. 니가 딴 거다 이거.
고맙대.
어.
<laughs> 올해는 돈이 쏟아져 들어오는구만. <laughs> 어, 내다. 니 오늘도 거기 가나? 어디겠노? 어, 그래 알겠다. 좀 이따 보자.
어제 그마가.
봐라, 내 연락 온다 했지?
근데 그마 돈은 좀 있나?
나중에 오면은 네가 물어봐라.
미쳤나? <laughs>
아무튼 이 원래 금방 돈이 없었는데 요새 뭘 하는가 이 차도 바꾸고 막 돈 냄새가 많이 싹 난다 아이가.
괜히 별명이 개코가 아니네. <laughs>
아무튼 나중에 오면 좀 살살 부탁한대. 아직은 때가 아니다.
알았다.
그만 너가 잘하는 거막 쪼았다 풀었다 막 알았지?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자, 이거 자비해라. 마 오늘은 운이 안 좋았다 생각해라. 간다.
그 빙시 같은 새끼가 만 원짜리 몇 장 쥐주면서 지가 내에 대해서 뭐 아나? 운이 뭔지도 모르는 새끼가 씨. 참. 예예, 깜빡이를 좀 켜주십시오. 아, 그럼 제가 오 분 안에 네, 도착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짜잔.
야, 이게 도대체 얼마고? 그래, 딱 한 탕만 하는 거다.
사장님! 여기서 뭐 하세요?
아, 제가 그 저 오래 앉아 있었다 보면 저 허리가 아파가지고 아예 스트레치 좀 하다 보네. 아, 뭐,
아니 뭐 몸이 불편하면 뭐 제가 병원에 모셔드릴까요?
아, 아, 아닙니다. 아, 가십시오.
아, 아 예. 그럼 뭐 저 먼저 가겠습니다.
예.
예.
들어가세요. 아, 아, 이거 어렵네. 오늘 뭘 해도 안 되네. 오늘은 우리 없는갑네. 이렇게 딱 오면 내가 이래가지고 다리 딱 들어서 딱 됐어, 됐어.
괜찮으세요?
아이, 괜찮은 걸 보여. 아, 씨. 아, 그.
어, 부콘티비, 부산 콘텐츠 티비, 부콘티비 peace baby. Hey, yeah. 부콘티비 우린 좌로, 우리가 화면 좌로, 우리말의 swag, 우리말의 부산의 구석구석을 좌려, 우리말의 부산의 모든 정보를 알려. 부산의 모든 콘텐츠는 우리에게 맡겨. 부산의 모든 콘텐츠는 우리가 전하죠. 부산의 길라잡이 부산 콘텐츠 티비, 부산의 대표 티비 부산 콘텐츠 티비. 와우.